자, 그리고 공시 우리 많이 보는데 수없이 올라오잖아요, 공시는.
네.
거기서 좀 우리가 투자 정보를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어떻게 맥락을 가지고 투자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공시를요.
네.
어, 여러분들 보시면 매도자의 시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매도자.
예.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투자, 예를 들어서 그 현대자동차 매도자의 시각과 일반 투자의 시각이 어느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세요. 어, 현대차가 인도 아이피오 해갖고 성공해서 사조 막 들어온다 막 해서 어, 현대차가 막 이십오만, 이십만 갈 때 어, 일단 호재잖아요.
네. 네.
근데 매도자의 시각으로는 저는 이십오만, 이십만 원 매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음.
그게 매도자의 시각이에요.
네.
무슨 얘기냐? 현대차는 궁극적으로 정의선 회장님이, 정몽구 회장님이 돌아가시면 그 지분을 갖고 오든지 아니면 시장에서 그거를 내 담보가치를 높여갖고 지분을 갖고 와야 되는 회사입니다.
네. 네.
그런 회사가 현대차, 현대모비스, 기아거든요. 이 순환 투자를 할 때 현대차가 막 할 때 아, 이거 너무 급등하면 돈이 더 들어가잖아요. 그래갖고 그때가 기아는 한 십일만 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는 한 이십육만 원이었어요. 매도하라고 했어요. 근데 그거를 일반적 시각은 말이 안 되죠. 그 이거는 합리적 생각하는 게 아니라 대주주 입장에서 지금 상태에서 이게 나가 갖고 와야 되는데 너무 급등해버리면 그거를 갖고 오는 돈이 예를 들어서 오조 들어올 게 칠조 들어가고 십조 들어가면 그건 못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접근해 본다면 이 흐름의 그 뭐랄까 공시를 읽는데도 아 이게 꼭 저는 어, 이 재료가 기업의 실적 부분에 플러스를 주는 부분보다 이 대주주 입장에서 이 주가가 현재 상태에서는 어, 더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뭔가 모멘텀 플레이가 있는지 아니면 여기서 눌러갖고 담보가치 조절을 할 건지.
네.
저는 그래서 현대차 기아를 팔아라 했는데 이제 현대차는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 기아는 구만 원이면 이제 하단이 완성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완전히 죽이지도 않고 완전히 올려서 박스만 만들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사이 현대모비스만 올렸습니다.
음.
현대글로비스랑. 그럼 저는 여기 현장에 갖고 이게 두 개 합칠래나?
현대모비스랑 글로비스요?
예, 합치고 쪼개고 해갖고 어, 기아나 현대차를 갖고 오는 어떤 재원을 만들거나 아니면 지금 개인으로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지분 구조를 딱 보는 거예요. 정몽구 회장님이 개인으로 많이 갖고 있는 거는 어, 상속을 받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는 어, 하늘의 뜻이니까 언제 나올지를 모르잖아요. 그런데 어, 뭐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 관련된 거는 개인적으로 이십 퍼센트 갖고 있고 현대 엔지니어링 비상장된 거는 십일 퍼센트 갖고 있고, 그러면 이걸 또 구주 매출로 상장시킬 건가?
네. 음.
아니면 현대건설하고 뭔가 합병할 건가? 아니면 현대오토에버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하늘 나는 자동차라든지 그 다음에 또, 어, 자율 관련된 여러 가지의 그 상황에 핵심 기업을 만들어 갖고 그 현대오토에버 개인 칠 퍼센트 갖고 있거든요.
네.
이거를 또 지분가치, 담보가치를 높이는 게임 할 건가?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음.
그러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시사항에서 개인 지분들, 정몽구 회장과 그 다음에 정의선 회장님이 갖고 있는 지분 구조, 이런 것들을 다, 어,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순환 출자 구조로, 어, 이걸 어디를 끊어야 돈이 적게 드나.
네. 어.
지금 보시면 이거 끊어야 됩니다. 현대모비스가 현대차 지배하고, 현대차가 기아 지배하고, 기아가 현대제철 지배하고, 현대제철이 다시 현대모비스 지배해요. 이거 어디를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끊는 작업에서는 단 여기를 끊을 것 같아요. 현대모비스와 현대제철 요 집을 끊어놓고 현대모비스, 현대제철, 기아 이렇게 수직 계열하면 이거는 또 순환 출자를 벗어나는 거거든요.
네.
이러기 위해서는 요거 담보가치를 높이는 게임에 현대모비스, 현대 이 작업이 들어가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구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공시를 볼 때 이 기업의 실적이나 뭐 여러 가지보다 아, 대주주 입장에서 이 지분 구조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 건가, 그리고 이게 지금 호재인가 악재인가.
음.
오히려 저는 공시 때 어, 이거 기억나세요? 현대 정의선 회장님이 부회장에서 회장님으로 딱 될 때 그때 자동차주가 막 올랐거든요. 그럴 때 저는 매도하라고, 그때도 매도하라고 했어요. 왜? 아버님의 그림자 지우기에 빅베스를 할 것 같아서. 그랬더니 그때 그 세타 엔진 그 일조 얼마를 손실 처리해버린 거예요. 이게 또 매도자 대주주 시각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나라는 대주주의 지분구조나 거버넌스로 접근하는 게 항상 전체적으로 그 뒤통수 안 당하고 그 다음에 시장의 어떤 그 흐름을 읽어내는데 어떤 큰 직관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직관을 얻으려면 어, 정의선 회장님을 빙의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갖고 정의선 회장님이 지금 타이밍에 뭘 우선순위라고, 저는 어, 소프트뱅크한테 받은 이거를, 이게 옵션 조항이 있어요.
네.
내년까지 나스닥에 상장시켜야 돼요.
옛날 어, 그 삼성그룹과 한화그룹의 빅딜이 있었죠. 삼성 테크윈 받아오고 삼성 종합화학 받아오고 그 삼성 테크윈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네. 맞아요.
네, 저렇게 키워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기도 정의선 회장님이 소프트뱅크 개인 돈으로도 이십 퍼센트 넣었어요. 현대글로비스가 대주주예요. 그러니까 이런 지분 구조를 먼저 보고 이게 예를 들어서 담보가치 높아갖고 뭘 갖고 올 건가. 지금 정의선 회장님은 분명합니다. 현대차 기아 갖고 와야 돼. 아니면 현대모비스를 갖고 오든지. 그러니까 요 작업을 여러분들이 그 투자 역사나 공시나 어, 지배구조나 그 사업 보고서를 보면서 그거를 먼저 머릿속에 아주 수치로 딱 익히고 있어야 어떤 뉴스 나올 때 흔들리죠.
음.
아, 이거는 일부러 죽여놓고 주가를 싸게 만든 다음에 다른 작업을 하는 거나, 이게 롱숏 전략이나 전환사채 전략이나 유무상증자 전략이거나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읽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잘 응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자, 그러면 좀 정리하는 질문으로 사모펀드 실전 전략 따라잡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그래서 사모펀드의 그 씨아이오라고 하는 지피들이 어디 약점을 공략하거나 핵심을 어디를 누를 건가, 이거를 들여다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그 투자 역사나 이런 걸 공부하고 어디를 공략할 건가, 우선순위, 경로 A부터 건드려야지 B부터 건드리면 안 된다. 그거를 이번 컨텐츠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잡아드렸습니다.
음. 그럼 헤지펀드의 비밀 큰 손들 움직임 예측한 투자 전략은 어떤 강좌고 이 강좌를 들으신 분들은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앞으로 고려한 영풍과 같은 그러한 그 뭐랄까요, 지배 구조의 지분 싸움이 아주 활성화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미 노출된 것보다 앞으로 나올 거의 대상을 선별화시켜서 그걸 공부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자산을 운영하시는데 그 자산을 키울 수 있는 가장 핵심 포인트를 이 강좌를 통해서 잡아낼 수가 있고, 그 대상의 확률적으로 먼저 열 개 그룹을 먼저 선별해서 어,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공부하다 보면 순서가 어떤 게 먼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관련된 징후가 나오면 거기에 핵심 대상을 공격해 갖고 여러분들이 실전에서도 수익을 얻는데 참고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